진짜 옛날하고 너무 똑같아.
프렌치 남자들이랑 사는 게 되게 힘들다고 보통 여자들이, 많은 여자, 전 세계 여자들이 얘기하는데 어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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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정말 다 써갖고 <laughs> 색조 이렇게 오래 써도 되나요, 언니?
뭐야, 이 코너가 없어질 판이야. 오지영 같은 사람들 때문에. <laughs> 너무 완벽해. 빨리 가야 되는데. 오늘은 오지영 씨를 드디어 정말 얼마 만에 만나는 거야. 중년의 모습으로 지영이를 보다니. 선물은 제가 집에서 직접 이렇게 쌌어요. 지영아, 고파? 나 꽃단장에서 넣어보려고. 지영아!
아, 언니 진짜 옛날하고 너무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20년 그때로 돌아간 느낌. 근데 언니 어쩜 이렇게 똑같아.
아니, 지영, 근데 아니 그러니까 나는 지금 아까 보고, 아니, 지영이야말로 모든 게 다 똑같아.
어머, 얼굴이. 아니, 언니.
혹시 여러분, 대한민국 탑 모델 정점을 찍고 그리고 싱가폴로 사라지셨다가 또 아름다운 라이프 스타일로 다시 돌아왔어요.
나 <laughs> 사라졌어요. <laughs> 네.
아마 여기저기서 많이 봤을 거예요. 우리 모델 오지영님.
네.
지영 어떻게 살고 있지? 그러면서 막 이게 약간 이렇게 숨어서 좀 봤어.
뭘 또 숨어서 봐요.
<laughs> 너무 아름다운 거야.
그냥 보여.
왜 못하는 게 없어?
아, 아니에요.
그 채널 이름이 지영 도너였지.
네.
그 도너가 왜 도너야?
아, 그게 남편 성이, 예, 도너인데, 네.
아우. 도너 씨, hello.
이거 너무 맛있다.
뭐 괜찮지?
이거 언니가 사다 주셨는데,
비트 and apple, 그리고 생강을 이렇게.
너무 맛있어갖고.
지영이 갈아준 것 같아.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이 모든 스토리의 왁구에 의하면 이건 지영이 갈아준 거야.
자, 언니 짠합시다.
반가워.
네.
아니 그래서 지영이는 피부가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 결이 똑같네. 특별 관리하는 거나 뭐 데일리 루틴 있어? 뷰티 루틴 같은 거?
남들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약간 좀 건조하다 싶을 때는 팩 좀 하고, 그리고 안 그래도 저는 이 시어버터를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시어버터가 좀 딱딱하잖아요. 그걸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바르다 보면은 얘가 좀 오일같이 좀 꿀처럼, 그거 이제 바르고 자면은 좀 건조한 게 좀 많이 없어지고, 두피 같은 것도 막 간지럽고 막 염색했을 때 막 이렇게 일어나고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시어버터 같은 거 발라주면 좀, 예, 그러면 이제 그 다음날 좀 많이 가라앉고 안 간지러울 수 있고.
두피에다가 어떻게 할 거야?
이거 거의 한 20년 된 것 같아요.
아, 이거 근데 이 가방이 참 희한하게 이런 거 갖고 있는 사람 많아. 이 benefit 아니야 이거?
네, benefit.
그 benefit.
예. 이거 20년 된, 옛날에 언니랑 거기 갔을 때도 이거 들고 갔었어요.
<laughs> 얘 반갑다.
예.
<laughs> 얘 너 지영이 곁에서 세상에 아유.
이렇게
아우, 짜자잔.
네. 요거 미안해요. 요거 플라스틱에 넣은 게 뚜껑을 잊어버렸어. 저도 이것도 깎아야 되는데 깎는 것도 없어가지고 못 깎았어요. 얘가 입술 바른 다음에 위에다 이렇게 바르면 입술이 되게 도톰해져요. 옛날에는 제가 입술이 정말 도톰했잖아요. 아시죠?
최고지.
근데 이것도 나이가 드니까 이게 내려가니까 입술 자체도 얇아지더라고요. 이거 봐봐요. 이렇게 올라가면 입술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같이 두꺼운데 이게 사람이 살이 이렇게 처지면 입술도 같이 내려가게 되는.
그러네, 그러네.
그래서 좀 나이 들면 <laughs> 이런 거 좀 해줘야 돼요.
나 그 지영이 거 그거 봤어. 영상 중에서 어디 리조트 같은 데 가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너무 예쁜 거야.
예. 아니 거기 예. 네네네. 저는 사실 이 칙을 되게 많이 써요. 근데 이게 정말 다 써갖고 이런, 예.
<laughs> 글로스에.
얘랑 요 이제 이 되게 오래된 제스젭 이거 안 나와요. 단종됐는데 그냥 얘는 그냥 아직도 계속 쓰고 있었는데 색조 이렇게 오래 써도 되나요, 언니? 근데 저는 립도 그냥 대충 발라요, 사실. 뭐 하나 제대로 막 하는 게 없어요. 그냥 다 대충 대충. 근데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네, 그렇게 약간 대충 하는 게 저한테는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 그게.
틴트나 칙을 좀 많이 바르는 이유가 여기다가 이걸 바르면은 좀 주근깨가 강조가 되잖아요.
맞아.
근데 이게 주근깨 이거를 가리려고 하면은 파데를 너무 많이 써야 되니까, 그러면 파데 많이 쓰면은 또 나이가 40 이후에는 여기 보면은 주름이 좀 많이 보이게 되잖아요.
많이 껴, 맞아.
많이 많이 패이고, 차라리 이렇게 강조해주면 조금 화사해 보일 수 있게 잘하고 있는 건가요? <laughs> 네.
너무요.
네.
다만 이 블러셔 있잖아.
네.
요걸 보니까 눈 아래를 조금 아까 보니까 밝혔더라고.
베이스 제품 바르고, 원래 이거 안 밝히는데 언니가 온다 그랬어.
아, 그랬어? 오늘은 좀 해줘. 오늘 온다 그래서 했구나. 역시. 예를 들어 지금 블러셔 이렇게 하고 내 생각에는 요 블러셔를 여기 위치 있지?
아, 거기.
여기에 넣어서 요거를 조금 올려주는 게 좋아. 다시 블러셔랑 조금 섞어요. 섞으면 약간 요렇게 요런 색이 되잖아. 그러면 그거를 눈 아래다가 여기다 이렇게 바르는 거야. 그럼 따로 컨실러 하지 않아도 돼. 아까랑 한번 차이 되게 그냥 미세한 차이인데 보일지 모르겠어.
네. 네. 건강해 보여요, 더.
그리고 눈썹은 뭘로 그려? 눈썹 왜 이렇게 예뻐? 지영 언니 눈썹 그리기 좀 알려주세요.
네. 저는 눈썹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베네핏의 24-hour brow setter를 쓰는 편이에요. 우선은 이제 아무것도 안 그린 눈썹 위에, 제가 근데 눈썹이 좀 얇대요. 그래서 이걸로 좀 잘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눈썹이, 예, 모질이.
모질이?
근데 이제 눈썹 모질이 조금 두꺼우신 분들은 이걸로 잘 안 올라간다고도 하세요.
맞아.
근데 이걸로 이렇게 올려요. 그래서 이걸 다 올리고, 네, 샤넬 요거 보이 제품.
품이네 샤넬 보이. 그래요.
요 색이 저는, 네.
딱이야.
왜냐면 다른 거는 좀 제가 발랐을 때 좀 갈색 톤이 나면서 약간 붉은 톤이 올라오는데, 얘가 좀 남성용이라 그런지 몰라도 조금 더 다크하게 나와서 저는 좀 네, 내추럴한 느낌이 있어요.
내추럴한 맛이 있구나.
그래서 여기 그냥 여기 끝에 제가 비는 부분만 이렇게 발라줬어요. 눈썹 그릴 때 조금 주의를 하는 게 화나 보이지 않게. 근데 약간 이게 눈썹이 제가 약간 화난 사람처럼 그래서 요 위를 이렇게 올려갖고 세터로 위를 좀 이렇게 채워주면 그러면 조금 더 착해 보이는 느낌.
평평하게 하게 이 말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네,
뭐 요 정도? 끝도 그냥 너무 저기 하지 않게, 너무 샤프하지 않게.
네,
아니 근데 나 지영 얼마 전에 누구한테 들었어. 내가 지영 얘기를 하다가 아니 편집도 지영이 한대.
네.
근데 지영 어쩜 그렇게 모든 게 너무나 스타일리시할 수가 있어? 막 그랬더니 아 전공이 미술이야 그러더라고 누가.
아, 네. 모델하기 전에 홍대 앞에서 미대생들 가리키는 아르바이트를 했었어요. 그 미대 입학하는 하고 입시 준비하는 아이들.
아, 입시 준비생.
근데 홍대 안에서 그때 무슨 어디 모델 페스티벌에 보내야 된다고 와서 사진을 찍어갔어요. 그런데 그 사진이 예선이 통과가 돼가지고 갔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때 그 선발대에 선출이 돼서 대상을 타고 청바지 그때 우리 GV2 모델 그걸로 데뷔를 했었어요.
어, 알아, 알아.
네.
야, 그랬구나. 아, 그걸로 데뷔했었구나.
네.
또 얼마나 몸매는 좋았는지. 아니, 근데 싱가포르에서도 운동 많이 해?
몸매는 좋았는지.
몸매 얼마나 좋았어, 진짜. 한국에 없는.
네. 그리고 이거는 이니스프리. 예전에는 왜 우리 랑콤 해가지고 좀 풍성하게 막 마스카라 이렇게 했었다면 요즘에는 저는 이렇게 좀 이렇게 가느다랗고 바르기 편한 이런 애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거의 블랙은 안 써요.
지영 언니처럼 예를 들어서 조금 이국적인 분들, 오밀조밀한 스타일보다는 굉장히 얼굴 자체에 이미 캐릭터가 다 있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지영 언니가 지금 쓰고 있는 게 굉장히 많은 꿀팁이에요. 얼굴에 요소를 넣어가지고 화장을 너무 완벽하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얼굴에 있어서의 그런 개성이 많이 사라지고 그 맛이 틀려져요. 되게 너무 too much가 되는 경향들이 있어요. 요런 브로우 컬러 선정하는 거라든가 마스카라도 절대 눈에 띄지 않지만 그냥 내추럴해 보이는데 그냥 내 거 같은 정도로 그렇게 지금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 컬러 선택도 그렇고 너무너무 꿀팁이에요.
네.
선생님 나셨어.
<laughs> 왜 설명충이라고 그래.
어? 선생님 나셨어.
너무 좋은데 언니.
뭔 얘기만 하다 보면 그래가지고요.
아니 아니야.
<laughs> 홈쇼핑이야.
근데 언니 뷰티는 아니 근데 뷰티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야. 이거 뭐 이것도 상당히 오래 쓴 것 같네.
네, 그거 정말.
색깔 근데 너무 예쁘다, 지영.
네. 근데 이게 되게 자연스러워서 얘가 비건 브랜드예요. 그 색깔이 되게 마음에 들어서 예, 편하게 막 바를 때는 들고 다녀요. 네.
이런 컬러 발색 너무 예쁘다. 지영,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보통 사람들이 프렌치 남자들이랑 사는 게 되게 힘들다고 보통 여자들이, 많은 여자, 전 세계 여자들이 얘기하는데 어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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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남편은 되게 평범한 부류의 사람이라서 막 이렇게, 예, 막 에고가 강하거나 막 up and down이 심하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희 남편은 되게 평범한 프랑스 사람. 제가 남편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너는 여자가 같이 살기 쉬운 사람은 아니야. 그렇지만 나랑 참 잘 맞아.
아, 최고야 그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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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나름대로의 또 뭐라 그러죠? 깐깐한 면이 있어요. 그 프랑스 사람만의 그런 깐깐한 면이 있는데 그거를 또 제가 또 존중해주고 그 대신 또 그 사람의 또 좋은 점, 예를 들면 깐깐한 만큼 섬세하고, 예, 그리고 여자 마음을 이해하려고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서 다 모든 성격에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랑 잘 맞는 사람을 만난 것 같아요. 아침마다 일어나면 꼭 안아주는 스타일이고, 예, 나가기 전에.
너무 로맨틱해.
아니 근데 프랑스 남자들은 대부분 다 그런 게 이제 익숙하게 가기 전에 키스 한 번씩은 하고 나가고 그냥 노멀하잖아요. 그 사람들은 그냥 우리가 안녕 잘 잤어 이런 것처럼.
그렇지, 그들의 문화야.
액세서리 같은 거 좀 궁금.
그 사람이 제가 디자인하잖아요.
그래, 악세사리 그런 걸까? 뭐 그것도 한다고 네가 디자인을?
네네네, 이거 제가 디자인한 건데.
보여주세요.
이게 제가 그 콜라보레이션을 엠주랑 해서 그 라인을 계속 유지하면서 귀걸이라든가.
어?
근데 저는 여기 진주 목걸이, 그리고 진주랑 레이어하는 이런 목걸이, 그리고 반지, 요거는 제가, 얘 반지가 여기 그냥 이렇게 그 큐빅이 아니라 얘가 이렇게 위에 뭐가 하나가 딱 올라가 있어서 여러 개를 차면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공간이 보일 수 있도록, 네.
어.
요렇게 다른 반지들을 이렇게 끼면 그렇게 레이어돼서 공간이 좀 보일 수 있게 이렇게 했었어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다른 자기가 가지고 있는 반지도 요 중간에 끼면 또 그렇게 나름대로 되는.
이거 봐, 너무 귀여워.
요거랑, 네, 이거랑 이제 요거랑 이제 쌍이에요. 그래서 반지랑 귀걸이랑. 귀를 여러 군데 뚫은 친구들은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할 수 있도록 사이즈가 다르고 같은 디자인으로.
응.
그 보면 귀걸이 보면 이 안쪽에도 큐빅이 박혀 있어요.
응, 그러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겉에만 있는 게 아니라 안으로 있어서 좀 더 이렇게 디테일이.
지금 보여요. 아니, 언제 쉬어, 그러면은? 하는 게 너무 많아, 지금.
아, 언니 하는 게 진짜 많아서 하루가 너무 짧아요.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재밌어요. 나 오늘 그래도 언니한테 뭘 좀 배우려고 그랬는데.
얘 그거 이거 한 거가 다야, 그냥.
뭔가.
근데 본인이 알고 있었어, 이미.
<laughs> 그래도
컬러 선정부터 시작해서 못하는 게 없어. 내가 뭘 막 와서 좀 더 알려주고 뭐 또 청소해주고 막 이렇게 좀 해줘야 되는데 너무 필요가 없었고 지영이 파우치만 어떻게 이렇게 싹 들여다보고 가네?
네. 네. 예.
홍신들 이해 좀 해주세요.
아, 아니에요. 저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됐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언니를 만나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우리 홍이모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계속 보다 보니까 정말 배울 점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 채널도 <laughs> 많이 와서 구경해 주세요. 근데 제 채널은 그 컨텐츠마다 제가 Late Forties Diary라고 40대 후반 이야기라고 이렇게 써놨거든요. 근데 모르겠어요. 젊은 분들이 와서 봐도 왜 40대 언니는 어떻게 살고 있나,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laughs> 라는 그런 생각을 조금 할 수 있게 만드는 채널이니까 한 번쯤 구경 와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홍신님들, 저는 지영 도너를 꼭 만나가지고 요 지영 도너의 모습을 우리 홍스메이크업플레이 채널 요 영상으로 제가 담고 싶었거든요. 지영 언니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그리고 지영 언니 채널 지영 도너도 많이 좀 사랑해주세요. 우린 일단 여기서 헤어질까봐.
감사합니다. 팔을 못 올려. <laughs> 감사합니다.
홍신님들 안녕.
너무 예쁜데요?
애들 피자 만들어주면 거기다 빵 거기다 얹어서 주라고.
와, 예쁘다.
지영이 만든 거랑 이거 비교해봐봐.
아니에요.
어쩔게요.
왜 여기다 이렇게 넣어도 예쁘지 않아, 지금?
잘 어울리는데요?
그죠? 예쁘죠, 이렇게.
오늘 홍이모의 뮤즈 모델이자 그리고 진짜 라이프 스타일 인플루언서, 찐 인플루언서 오지영 씨한테서 버리는 제품 없어. <laughs> 뭐야, 이 코너가 없어질 판이야. 오지영 같은 사람들 때문에. <laughs> 너무 <laughs> 완벽해.